예, 페이지로 오십일 페이지 보겠습니다. 짧게 진행할게요. 일 번 보시게 되면 이 차 대비 학습 경험이 전혀 없는 일 차 합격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동차반이고요. 오늘 요거 설명회죠. 제가 생각할 땐 이게 제일 좋은 선택지인데 일단 그렇고요. 양가로 이번에 유월에 개강하는 삼순환 강의가 있어요. 이제 그걸 수강하시면서 뭐가 뭔지 몰라도 일단 거기서 제공된 자료 그대로 외워가지고 그냥 한번 해보자 이럴 방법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삼 기를 들어가시는 건 밑에도 나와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거의 뭐 따라가는 게 거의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요게 하려면은 전제가 뭐냐면 일 기 강의를 선행학습용으로 빨리 들으시고 삼 기로 들어오는 방식이 있을 수 있는데 그 합격 가능성의 측면에서는 동차반보다 훨씬 올라가긴 하는데 이게 이도저도 안 되는 확률이 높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썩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양가로 삼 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수험 카페에서는 다수 견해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차피 동차반 들어봐야 안 되니까 연기 강의를 듣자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비추해요. 왜냐면 이걸 들어버리면 지금 일단 사람이 지금 그 이 차 시험장을 들어가는 목적으로 연기를 듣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 마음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되게 루즈, 루즈해지는 게 있고요. 목적의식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이걸 어설프게 듣고 나면 하반기가 더 붕 떠버려요. 그러니까 다음 순환 진행된 연기를 또 듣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복습만 하자니 뭔가 좀 빠진 것 같고 그러니까 애매모호하게 하반기가 어버버하면 지나가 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제 수험 카페에서는 이게 다수견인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진짜 이도저도 안 되게 망가뜨려버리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가로 사 번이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할 마음 먹고 그냥 그 전에 자체 선행학습 느낌으로 교수님 기본서 가지고서 전과목을 좀 거칠게 선행학습하면서 구월까지 좀 이렇게 이렇게 감을 끌어올리는 거, 그것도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양가로 오 번 같은 경우는 그냥 어차피 그때부터 할 거니까 일 년 달, 일 년 달리기 위해서 훅 쉬는 것도 괜찮습니다. 행복하게 쉬면서 충전하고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실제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양가로 일부터 양가로 오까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험 카페 다수견에는 양가로 삼 번인데 개인적으로는 제일 헛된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선택 안 하시는 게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고 하실 거면은 차라리 달리고 싶으시면 양가로 이 번에 있는 것처럼 삼 기를 들어오시는데 그 전에 빠르게 일 기를 돌려가지고 뭐 대충이라도 한번 잡아놓고서 삼 기 때 되든 안 되든 그냥 외워버리겠다 이런 마음으로 들어가시는 게 확률은 제일 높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제일 효율적인 선택은 양가로 일 번인 것 같아요. 그 얘기를 짧게 좀 드리고 내려갈 생각입니다. 자, 이 번 가시면 왜 동차반인가 해가지고 부제를 달아놨어요. 동차반은 과연 학원의 상술인가? 그래서 동차반 이제 내용들이 올라오면 수험 카페 댓글들이 많이 달려요. 학원의 상술이다. 그럼 사기꾼이잖아. 그렇잖아요. 그건 제가 동의하지 않고요. 그 현실적인 선택지로서 동차반이 전 지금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 차 경험이 전혀 없는 이런, 이런 상황에서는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생각해요. 왜 그런지를 말씀을 드려보면 양가로 일 번 보시게 되면 동차반이랑 이 차 기본 강의 말씀드렸죠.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이 차 기본 강의 듣는 게 가장 좀 이제 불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동차반이 굉장히 합리적일 수 있는데 왜 그러냐? 동그라미 일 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시기에 연기 강의 들어봐야 어차피 답안 작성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 시스템의 동물이죠. 그 동기부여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지 않으면 공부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영부영 뭐 쉬는 것도 아니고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막 이도저도 애매하게 그냥 이 차 시험장까지 가버리는 경우의 수가 이제 굉장히 높, 확률이 높아요. 그런 부분이 있고요. 동그라미 이 번. 올해 A급은 어차피 내년에도 A급이에요. 그러니까 동차반 진행 방식이 강사마다 좀 차이가 좀 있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 어떻게 진행하냐면 전체적인 흐름을 잡는다, 이게 불가능해요. 그, 그 기간 동안에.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출제가 유력한 A급만 찍어가지고 그냥 그것만 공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근기법상 근로자 원래는 되게 중요하죠. 근데 작년 기출이에요. 제껴버리는 거지. 이런 식으로 출제 가능성이 매우 높은 A급만 중심으로 찍어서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 얼개가 잡히진 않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지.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제가 십사 회 잡아놨는데 십사 회만 강의 들으시면 전체 체계가 잡히고 다 외울 수 있고 다 시험 볼 수 있고 그건 사기치는 거죠. 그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A급을 찍어서 공부하는 방식으로 저는 이제 동차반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동그라미 이 번 올해 A급은 어차피 내년에도 A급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외워놓으면 어차피 내년에도 주되게 외워야 되는 내용들 한번 잡아놓고 가는 거니까 굉장히 효율적, 효율성이 높, 높아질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 아까 다른 분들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실전 대비로 제대로 공부를 하고 이 차 시험 치러보시면 시행착오가 굉장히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일 차랑 이 차랑 방식이 달라가지고 이 차 공부하시는 분들이 한 이 기쯤 와야지 이제서야 좀 감이 온다. 그동안 내가 어떻게 실수했던 거지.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식의 시행착오를 동차반 한번 돌리시고 실제 시험 보시고 나면 본인이 되게 빨리 깨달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연기부터 제대로 시작하실 때 남들이 많이들 겪는 시행착오를 최소화하면서 효율성을 매우 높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동그라미 사 번 확률은 매우 낮죠. 근데 생동차 합격 가능성도 있긴 있어요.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작년은 동차반 진행 안 했었고요. 재작년에 했었는데 재작년에 다 떨어졌어요. 근데 그 전년도에 한 명 합격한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한 이, 삼 년에 한 명 정도 합격을 하는데 어쨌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한 명이 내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한번 노려볼 수 있겠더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제 어떤 질문들을 많이 받냐면 동차반을 수강하는데 어차피 네 과목, 네 과목도 따라갈 자신이 없으니 한 두 개만 골라 듣는 건 어떻습니까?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그것도 반대예요. 좀 거칠게 보더라도 네 개를 동시에 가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동기부여 때문이죠. 어쨌든 간에 본인이 네 과목을 거칠게라도 준비를 해가지고 시험장에 가야지라고 생각을 해야지만 이게 그만큼 빡빡하게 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네 개를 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동차반 가셔가지고, 그러니까 이 차가 아예 준비 안 된 분들 말씀드리는 거죠. 아예 손도 안 대본 분들. 동차반 가셔가지고 네 과목을 다 들으시고 공부 다 하셔가지고 A급 중심으로 실제 시험 보고 오시면 말씀드렸던 이런 장점들이 있다 보니까 올해 안 되더라도 내년에 합격 가능성을 말도 안 되게 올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가로 이번에 이제 동차반하고 삼순환 정규 강의 돼 있는데요. 그 동차반은 이 차 준비를 아예 안 해본 분들을 위한 코스예요. 그러니까 실제 아예 좀 뒤에 나와 있는데 답안 구성 자체도 우리 일반 코스랑 다르게 들어갈 거예요. 더 심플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일 기 과정까지 수강하셨다가 이 기 빠지신 분들이 지금 와가지고 동차반 들으면 어떠냐고 많이 문의가 들어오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기존에 어쨌든 일 기까지 가신 분들은 삼 기로 가야 돼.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니까 이거, 이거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차 경험이 전혀 없는 분들은 삼 기를 따라가시면 그냥 아예 놔버릴 확률이 커요. 돈도 아깝고. 그러니까 하지 마시고 동차반으로 오시는 걸로 굉장히 효율적인 선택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가시게 되면 양가로 삼 번 해가지고요. 동차반하고 자체 선행학습 및 휴식. 근데 개인적으로 자체 선행학습이나 휴식도 썩 나쁘지 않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합리적일 수 있죠. 근데 어쨌든 합격 가능성의 측면에서는 올해 좀 빡빡하게 달리시는 게 내년의 확률을 훨씬 높여주니까 쉬지 마시고, 그래봐야 우리가 막 삼 년, 사 년 이렇게 목표로 하고 하는 시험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짧게 가야 되는 거니까 쉬지 마시고 지금 빡빡하게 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번 동차반 강의는 그럼 어떻게 진행할 것이냐. 양가로 일 번. 일단 메인 교재가 제가 두 개를 잡아놨는데 보통 이제 제가 제 개인 수험서를 쓰죠, 일반적으로. 근데 동차반 강의는 제 건 안 쓰고 교수님 저를 갖고 들어왔어요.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그 고려대학교의 김영배 박지준 교수님 책 노동법 강의, 그걸 메인 교재로 들어갑니다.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수험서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로 생동 과정에서 보시기에 양이 너무 많아요. 그런 문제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 어차피 개정판이 팔월 말에 나와요. 근데 그걸 지금 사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하기가 저도 양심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에 반해서 사례집 같은 경우는 지금껏 사놔도 내년에 개정판이 나오지만 뭐 큰 차이가 없다 보니까는 그거는 쭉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를 들어서 동차반 과정에서 저한테 오셨는데 들어보니까 안 맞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남들이 많이 듣는 강의라 해서 좋은 강의는 아니에요. 무조건 나한테. 왜냐면은 남들이 많이 듣는 강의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긴 한데 그와 별개로 그 강의 갖고 나한테 맞는 강의는 아니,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동차반 들어갔는데 아, 쟤는 아닌 것 같아, 이럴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정작 연기 들어갈 때는 바꿀 수 있잖아요. 근데 메인 교재를 제 수험서로 해버리면 얘는 그냥 버리는 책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 강사 교재가 있으니까. 근데 사례집은 바꿔도 써먹을 수 있거든요. 그다음 교수님 책도 바꿔도 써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교수님 책을 이렇게 활용을 하도록 하는 거예요. 되게 섬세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아무튼 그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기본 내용 구성은 교수님 기본서로, 그러니까 교수님 기본서는 강사 책에 비해서 목차가 좀 간결해요. 그런 것들 고려해가지고 좀 목차를 최대한 간결하게 해서 내용을 잡고, 그 다음에 제 사례집으로 사례 연습을 들어가고, 요런, 요런 식으로 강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가로 이 번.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출제가 유력한 A급 쟁점만 학습함으로써 학습량을 최소화시킬 거고요. 그래서 출제 가능성 뭐 정규 과정 그 기준으로 했을 때 한 B급 이하 싹 버려버리고 진짜 A급만 가지고 최대한 줄여가지고 한번 공부를 해볼 겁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동차반에서 공부한 거에서 무조건 다 나와요 이렇게 말씀 못 드리는데 아마 거의 다 나올 거예요. 매년 그랬던 것처럼. 그러니까 좀 믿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양가로 삼 번. 출제 예상 문제 중심의 칠십오 점 모의시험을 봐요. 그래서 동차반 과정이 모의시험이 있는 분들이 있고 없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강사의 선택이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시험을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 시험을 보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본인이 써볼 수 있어야 되니까 그것들을 복습형으로 매주 이렇게 그 시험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정규 과정이 그런 것처럼 온라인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온라인 조사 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놨으니까 그렇게 참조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뭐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무조건 합격합니다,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지금 어, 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일 것이냐와 관련해서 동차반 과정이 가장 합리적일 수 있겠더라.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올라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 순환들 그런 것처럼 동차반 강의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오신 분들 돈 아깝지 않도록 네, 만족스러울 수 있도록 잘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왜 노동법 김기범이라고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